게 좋아요. 아무리 긴 방송이어도 그럼 바로 유튜브로 올라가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스마트폰 거치대
아, 뒤에.
하나 있으면 좋아요. 근데 제 생각에는 마땅한 게 없더라고요. 들고 다니면서 할 수 있는 게. 근데 편안한 거 혹시 찾으시면은 좋고 빨리 찍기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으시더라고요.
그 요즘 보니까는요, 삼각대에다가 걸어가지고 핸드폰 거는 데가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.
네. 네, 네, 그런 것도 있고 뭐 이렇게
예, 예.
아, 어떤 사람은 화장지 이렇게 동그랗게 것도 집어넣던데.
그것도 있고 뭐 되게 되게 많은데 옛날 테이프각 아세요? 테이프? 옛날 음악 테이프 있잖아요. 그거 가지고 만드시는 분도 있고 DIY로 만드시는 거. 유 대표님은 뭐로 만드셨죠 전에? 우유각으로 <laughs> 만드셨어요.
은색으로 만들어도 쓸만해.
네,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생방송 컨텐츠는 뭐 설교도 좋지만 인터뷰 같은 거에도 너무 좋고요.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남기면. 근데 상대방이 생방송이라는 걸 알아야 되잖아요. 그리고 끝나고 유튜브로 올라가야 되니까 그 사전에 이야기를 해서 협의가 돼야 돼요. 그래서 그냥 막 올리시면은 나중에.